촛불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금고방. 화려한 자개 무늬의 보관함이 열려 있고 그 안은 텅 비어 있다. 문틈 사이로 스며든 새벽 햇살이 비어있는 공간을 더욱 불길하게 비춘다. 조선 왕조의 상징, 옥새가 사라졌습니다. 장대비가 내리듯 쏟아지는 경종 소리와 함께 궁궐 전체가 혼란에 빠진다. 붉은 갑옷을 입은 무사들이 전각 곳곳을 뛰어다니고 궁녀들이 두려움에 웅크려 떨며 서로 속삭인다. 왕권의 근본이 흔들린 대사건. 의금부의 차갑고 어두운 신문실. 관원이 책상 앞에 앉아 있고 줄지어 선 궁녀와 내관들이 하나씩 불려간다. 긴장된 얼굴, 떨리는 손끝, 숨죽이는 발소리까지 그들의 불안이 공간 전체에 흐른다. 누군가는 권력을 노렸고 누군가는 생존을 위해 거짓을 말했습니다. 비틀거리며 달아나는 내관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진다. 땀에 젖은 이마, 겁에 질려 뒤를 흘끗 돌아보는 눈빛. 발걸음은 갈수록 조급하다. 모든 증거는 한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내관이 붙잡혀 억지로 무릎을 꿇린다. 그의 품을 뒤져내는데 눈물에 얼룩진 구겨진 종이가 나온다. 희미한 글씨로 억울함을 기록한다는 문장이 보인다. 그의 죄는 단지 억울함을 기록한 글이었습니다. 대비의 처소, 비단 장막 너머로 은은한 등불 빛이 새어나온다. 곁에 작은 상자 속 옥새가 고요히 놓여있고 대비는 굳은 표정으로 창밖의 달을 바라본다. 실제로 옥새를 숨긴 이는 권력을 지키려는 대비였습니다. 대비는 홀로 앉아 옥새를 손에 쥔 채 속삭인다. 방 안은 고요하고 벽에 걸린 그림자만 길게 늘어진다. 그녀의 눈빛은 슬픔과 결의가 깃든 듯하다. 왕조는 옥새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으로 지켜지는 것. 이튿날 정전. 밝은 햇빛 아래 무사들이 다시 옥새를 들고 들어온다. 신하들은 환호하며 고개를 숙이고 대사건은 종결된 듯 보인다. 하지만 화면 구석 대비는 굳은 표정으로 바라본다. 진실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사관이 두루마리를 펼쳐 붓을 들고 조심스럽게 기록한다. 붓 끝에 검은 먹물이 번져가며 사라진 옥새 사건이라고 적어놓는다. 역사는 기록하는 자의 붓끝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와 지붕 위로 천천히 떠오르는 해. 그리고 무겁게 퍼지는 북소리. 쓸쓸한 여운을 남긴다. 권력의 상징은 사라질 수 있어도 진실은 끝내 남습니다.